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대구의 불사신입니다. 이제 또 던전 퀘스트 업데이트 유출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이번에는 이제 유출이 좀 사진이 좀 많은데요. 그리고 또 좀 생긴 것도 좀 특이하게 생겼고요. 아, 그리고 우선 여러분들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. 신화 무기 저번에 업데이트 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다고 했잖아요. 혹시 궁금, 이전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먼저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신화 무기 나온다고 지-, 단정 지었습니다. 신화 무기가 나와요. 일단은 어떻게 신화 무기가 나오느냐면요. 자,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
넘어가요.
자, 일단 신화 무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업데이트가 되면은 노던랜드에서 설정을 할 수가 있대요. 뭐 보너스 보스라고 생기는데 뭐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즉슨 노던랜드에는 보스가 네 마리가 된다는 소리입니다. 노던랜드의 보스가 네 마리가 돼서 보너스 보스를 설정할 수 있대요. 이거를 설정을 해서 들어가서 보너스 보스를 잡을 수가 있대요. 이제 보너스 보스가 드랍하는 무기는 얼티밋 무기, 즉 신화 무기를 드랍한다는데 확률은 이제 어차피 느, 낮을 것 같고요. 전설을 증가한다는 말은 없었어요, 아쉽게도. 그러니까 이제 노던랜드에서 이제 보너스 보스 설정을 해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잡으면 이제 확률로 얼티밋 무기가 나온다라는 소리입니다. 근데 또 아시다시피 궁금한 게 있잖아요. 얼티밋 무기가 출시했을 때 스탯이 또 문제예요. 왜냐하면 또
넘어가요.
이제 노던랜드가 아시듯이 여러분들이 최상위 칠십사잖아요. 만약에 얼티밋 무기, 신화 무기가 출시했을 때 스탯이 또 문제입니다. 스탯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두 배가 된다. 그러면은 그냥 신맵은 싹쓸이 가능할 수도 있고, 만약에 일 점 오 배 올린다. 그러면 또 그냥 노던랜드는 그냥 애들 한 방 한 방 나버리고 보스는 또 한 두세 방 나는 거기도 하고, 신화 스탯이 가장 중요하게 느껴집니다. 저는 생각하는데.
넘어가요.
자, 그 다음은 이제 업데이트 유출 사진들을 먼저 보겠습니다. 먼저 여러분들께 보여, 바로 요 사진입니다. 음, 약간 드래곤 같이 생겼는데 이게 신맵의 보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봐서는 뿔 달린 거 역시 공통점은 다 뿔이었어요. 이전 영상 보면 또 다 뿔이 달려 있잖아요. 얘도 역시 뿔 달려 있는데 왜 드래곤 같은 것들은 좀 간지를 안 나게 하는 걸까요? 보면은 드래곤 간지나는 거 마숲 드래곤? 좀 간지나긴 합니다. 뭔가 박쥐와 드래곤 섞여서 좀 간지가 안 나는데, 아 그리고 레이드 드래곤은 무슨 닭둘기 마냥 만들어 놔가지고 좀 간지가 안 났잖아요. 이번 거는 좀 기대할 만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유출 사진은요, 무기들인데요. 약간 이거는 언월도 같이 생겼어요. 뭔가 이거는 뭔가 양손 잡고 들어야 될 것 같은 느낌? 이렇게 생각되고, 이거 첫 번째 유출 사진이고, 그 다음에 이건 약간 도끼같이 생겼는데 어, 공을 많이 들였나 보다 이번 거는.
넘어가요.
이거는 좀 선 넘은 거 아닌가? 요거는 그냥 색칠만 다르게 한 거잖아. 이거는 밑에 거는 그냥 좀 비슷하게 두고 그냥 위에 거 색칠만 두 개 둔 거, 이거는 너무 선 넘은 거 아닌가요? 이거는 이제 만들기 귀찮다고 이렇게 그냥 색칠만 해둔 건가? 아무튼 무기도 기대해 볼만 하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무기, 오, 요거는 좀 검. 요거는 약간 검인데 뭔가 상상 속의 검, 이거는 잘 만들었어. 약간 노던 냄새 필이 나는 검인데 요거는 요거는 nightmare 무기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칼과 방패, 칼과 방패를 같이 들고 싸울 것 같다라는 유출이 있거든요. 솔직히 던전 퀘스트에서는 칼과 방패를 같이 들고 싸우는 모습을 못 봤어요. 웬만하면 노던랜드 인세인에도 방패는 법사 거고 칼은 전사 거잖아요. 사람들 유추에 따르면 요거는 칼과 방, 방패를 같이 들고 싸울 수도 있다라는 그런 소문이 또 있습니다.
넘어가요.
아, 그리고 저번에 얘네들 있잖아요. 갑옷이 아니라 얘네들 몬스터로 나올 수도 있다는데, 얘는 딱 봐도 법사고, 얘는 딱 봐도 얘네 둘이는 모르겠네. 얘는 전사일 것 같고, 얘는 법사, 원거리 공격하는 애, 얘는 근접 공격하는 애, 얘는 모르겠어.
얘는 솔직히 모르, 모르겠다고 판정하면 되겠죠. 아, 그리고 이제 언급한 지 이제 좀 한 오월이잖아요. 근데 좀 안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요. 보너스 보스를 만든다고 신맵이 연기가 됐대요, 뒤로. 아, 신맵이 나오길 기대했는데 노던랜드를 추가로 업데이트를 해서 보너스 보스를 만들 생각이라니. 이 보너스 보스 때문에 신맵이 연기가 됐다고. 이제 신맵이 나오는 게 대략 유월, 칠월? 한 그쯤에 나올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보너스 보스는 언제 나올 것 같은지는 좀 모르겠는데 오월인가? 오월 말? 아니면은 유월 초? 그 정도에 나올 것 같고, 신맵은 유월 말에서 칠월 아니면 늦으면 팔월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좀 꽤 기다려야 할 것 같은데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이상 신맵 유출 두 번째였고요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